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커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땡이입니다. 이름은 땡이라고 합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네, 마지막 산책을 나와서 오 분 만에 왜 갑자기 쓰러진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뭘 잘못 먹었던 것일까? 라고 네, 궁금하다고 남겨주셨습니다. 어, 이사온 집에서 엄마랑 함께 한 팔 개월 동안 행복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가 마지막 산책을 보내서 미운지, 네, 엄마가 그날 산책 보낸 것을 너무 후회된다고 네, 아이에게 이렇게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엄마 곁에 가끔 찾아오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유골함에 가둬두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하십니다. 어, 햇볕 좋은 날 아빠랑 함께했던 해변에 뿌려줄까 아니면 좀 더 엄마 옆에 함께 있길 원하는지 알고 싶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교감을 마쳤고요. 땡이는 어떤 마음이고 엄마에게 어떤 이야기들을 전해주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마주보는 얼굴입니다. 굉장히 가까워요, 얼굴이. 예쁜 눈망울, 그리고 아이에게서 전해지는 건요, 기다리는 마음, 엄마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엄마에게 항상 말하고 있어요. 엄마를 잘 마주보고 항상 이야기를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느낀 건요, 착한 아이라는 거예요. 물론 대부분의 다 아이들은 정말 착해요. 물론 네, 성격이 그 와중에도 뭐 성격이 뭐 여러 가지 각각 다 틀려요. 백 퍼센트 완전히 다 똑같은 애는 없거든요. 그런데 땡이를 만나면서 느낀 건요, 굉장히 착하다라는 느낌이었어요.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 대답을 잘 하는 아이였어요. 아이는 항상, 어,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잘 듣고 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어, 말씀 한 번 없이 착하게 네, 생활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엄마와 마주보고 있는 얼굴만 보인 거예요. 지상에 있었을 때 아이에게 있었던 어떤 특징적인 것이나 상황적인 것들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땡이의 모습에서 본 거는 엄마와 매우 가까운, 네, 꽤 가까운 거리에서 마주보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전해지는 마음들이, 네, 나는 잘 듣고 있어요 라는 것하고요. 계속 엄마에게 대답을 해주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었어요. 푸른색의 공기주머니 안에, 네, 땡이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그 공기방울들이 하나둘 하나씩 팡팡팡 터지는 그런, 우리가 물방울, 비눗방울 같은 거, 네, 그런 것들이 팡팡팡 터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푸른색의 공도 하나가 보이고 있어요. 그게 갖고 놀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푸른색의 공도 하나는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땡이가 있습니다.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 네가 땡이구나 라고요. 안녕하세요. 잘 찾아왔군요 라고 합니다. 어, 주변이요. 잔디가 있는데 잔디를 안 깎았을 것 같으면 이럴 것 같아요. 잔디가 좀 높아요. 생각보다 높고요. 그리고 꽃들이 듬성듬성 이렇게 펼쳐진 예쁜 들판이긴 한데요. 꽃의 색이, 예, 그 꽃들의 색이 하늘색 정도로 보이고 있어요. 그 높이는 잔디가 한 이십 센티미터라면 꽃의 높이는 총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꽃의 모양이 약간 특이해요. 옥수수처럼 생겼어요. 그 꽃들이, 네, 옥수수처럼 생겼거든요. 그 파란색의 꽃들이 전부, 네, 그렇게 옥수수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어디서 본 듯하긴 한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은은한 향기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 보이는 모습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엄마가 땡이 만나서 물어봐 달라고, 어, 하신 것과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잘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떤 이야기라도 괜찮아. 부탁할게 라고, 네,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마지막 산책 가서 오 분 만에 왜 갑자기 쓰러진 걸까? 뭘 잘못 먹었던 것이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갑자기는 아니었어요 라고 합니다. 그 전부터 그랬어요. 엄마가 본 적이 있기도 하고 보지 못했을 때도 나는 같은 고통을 경험했었어요 라고 합니다. 몸에 이상이 있음을 알고 있었어요. 무엇을 먹어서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마지막 산책을 보내서 미웠을까? 엄마는 그날 산책 보낸 것을 너무 후회된다고 하셔. 네. 아니요. 나도 산책 시 다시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엄마도 알지 못한 것인데 왜 엄마를 미워하겠어요? 라고 합니다. 산책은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니 미워할 일은 아닙니다. 나에겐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어요. 사고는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사온 집에서 함께한 팔 개월 동안 행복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들을 다 보고 지내는 게 좋았어요. 나도 나대로 아침은 바빴거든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배경과 환경 모두를 저는 좋아했어요. 모두들 나에게 아침 인사를 해주었으니까요. 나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모두 나에게 사랑과 관심을 주었기에 행복했어요. 엄마도 그러셨길. 난 정말 엄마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알고 계셨을까요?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을 엄마에게 전하고 있었을까? 라고 제가 물어보니까요. 엄마, 나 여기 있어요. 그리고 잘하고 있나요? 나는? 이라고 합니다. 엄마의 곁에 가끔 찾아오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엄마의 아픔이 저에게도 느껴지니까요. 엄마의 아픈 그곳에 저도 있으니까요. 난 당연히 엄마 옆에 있습니다. 난 엄마의 옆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의 옆에서 나는 기쁨도 느끼고 고통도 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엄마가 저의 기억으로 즐거운 것을 떠올릴 때면 저도 옆에서 반갑게 기뻐하고 해요. 아픈 기억을 엄마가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살피고 있다면 저에게도 그 아픔이 전해지고 있어요. 사실 거리의 개념은 맞지 않습니다. 난 엄마에게서 멀리 있지도 않아요. 안타깝지만 가까이 있으면서 알아채기 어려운 상태에 있을 뿐이에요.
엄마가 저로 인해 기쁨 또는 슬픔을 느끼는 순간에는 항상 함께해요 라고 합니다. 유골함에 가둬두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햇볕 좋은 날 아빠랑 산책했던 해변에 뿌려줄까? 아니면 엄마랑 조금 더 함께 있길 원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나는 유골함에 있지 않아요. 나를 담을 수 있는 것은 사랑을 품을 수 있는 것이어야 해요. 살아있어야 합니다. 살아있는 에너지를 멈춰있는 에너지에 담을 수 없어요. 그러니 자연으로 보내주세요. 그것이 자연스러워요. 자연은 거대하고 가장 큰 살아있는 에너지예요. 그래도 여전히 난 엄마의 가슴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확인할 수 있어요. 저로 인해 마음이 아픈 이유가 그 증거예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청소할 때도 출근할 때도 잠을 잘 때도 항상 엄마만 바라보는 아이였는데 오래 기다리게 하고 바라만 보게 해서 너무너무 미안하고 미안하다고 전해주셨어 라고 이 말을 전했습니다. 맞아요, 엄마. 난 그렇게 계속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난 항상 말하고 있었어요. 엄마의 말을 귀담아 듣는 착한 아이라고. 라고. 네. 항상 아이는 바라만 보고 있던 게 아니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땡이를 잊지 않고 다시 만난 날을 기다리고 엄마도 열심히 힘을 내며 기다릴 거라고 많이 많이 미안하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셨어. 네, 저에게 남겨주신 요청의 말 마지막 부분을 전했습니다. 엄마와 함께 있으면서 엄마가 미안한 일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나는 엄마에게 받은 것이 많거든요. 이건 사랑이 아닌 것 같아 라고 느껴지거나 미움받고 있나 봐 라고 느낀 적이 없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서운한 것이 없었어요. 그러니 미안해 마세요.
그리고 난 잘 있어요. 혹시 궁금해 하실까 봐서요. 아프지도 않아요. 건강해요. 그럼 이제 엄마의 미안함이 조금은 가실까요? 사실이에요. 난 완벽한 상태에 있습니다. 사랑해 주어서 고마웠어요. 그건 잘 알고 떠나왔어요. 사랑한다고 저도 무척 많이 엄마 얼굴에 이야기해 주었는데 기억하시죠? 네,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땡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느낀, 교감으로 제가 느낀 거는요, 또는 알아챈 거는요, 엄마도 알고 지금 요청의 말을 자세히 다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매 순간 엄마와 눈을 마주치고 있던 아이예요. 엄마의 말을 정말 잘 듣고 있던 아이였어요. 네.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고요. 엄마에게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던 아이였어요. 음. 그리고 내 엄마 얼굴에 사랑한다는 이야기도 많이 해줬다고 합니다. 음. 저는 이렇게 땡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